x고 이 그래프가 y equal gx라고 할 때 이 점에서 그어지는 공통인 선을, 접선을 이걸 공통 접선이라지. 맞잖아. 그럼 이 점에서 공통 접선이 형성되기 위한 조건이 뭔지 생각해 봐야 되잖아. 맞냐? 그럼 이 점에서 실제로 어떤 일이 발생한다는 거냐면 이 두 그래프가 접한다고 하는 거지. 그럼 이 접한다는 말이 되게 중요한 거야. 접한다는 게 무슨 말인지를 알아야 된단 말이지. 그냥 자, 접하는 것도 일종의 뭐야? 교점이지. 만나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첫 번째, 접한다. 두 그래프가 접한다 말 속엔 만난다는 의미도 있어야 되는 거야. 그게 바로 교점이란 뜻인 거지. 근데 막연하게 두 점이 접, 만난다고 해서 우리는 접한다고 하진 않거든? 어떤 상황이 돼 있어야 돼? 기울기가 어떻게 돼야 되겠어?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지. 미분계수가 같아야 되겠지. 이 점에서, 이 점을 만약에 x좌표를 뭘 한다면? a라고 한다면. 그럼 만난다는 말은 뭔 말이야? 함수값이 동일하다는 뜻이지. 이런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어야 되는 거야, 동시에. 봐봐. 이게 뭔 의미냐면 우리가 이 점을 백만 배 확대해보자. 백만 배 확대하면 전자현미경을 볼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여기 점이 하나 찍혀 있겠지? 이 점이 우리가 보고 있는 x는 a란 점인 거야. 맞지? 이 점에서 분명히 여기 있는 에프엑스 곡선도 보일 거고 지엑스라는 곡선도 보일 거라고. 두 개의 곡선이 보이겠지? 근데 두 개의 곡선은 각각 직선화되어서 보이겠지? 이때 어떻게 보여야 된다는 거야? 그렇지. 한 직선으로 보인다는 거야. 그게 공통, 그게 접한다는 말이 정인 거야. 이거를 확대했을 때 반드시 한 직선상으로 보입니다 라는 뜻인 거야. 그러면 이때 뭘 말한다? 이 두 선을, 이 두 개의 곡선이 접한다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럼 그렇게 되면 도, 조건이 뭐겠어? 일단 만나야 되겠지? 만나기만 하면 되는 거냐? 아니잖아. 만나되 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동일해야 된다는 거지. 자, 봐. 이거랑 비교해서 이렇게 두 개의 그래프를 그려볼게. 그럼 이 점은 접점이라고 볼 수가 없지. 이거는 y equal 에프엑스고 얘는 y equal 지엑스라고 하게 되면, 아이고, 우린 이 그래프에서 이 점의 x좌표를 a라고 뒀을 때 이 점을 단순하게 교점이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야. 왜 그래? 이 점을 확대해봐. 전자현미경 보이겠지? 백만 배 확대한 거야. 일억 배 확대. 그럼 이 점 좌표가 보이겠지? 여기 x좌표가 얼마인 점이? 됐냐? 이 점에서는 이 곡선도 보이고 이 곡선도 보이겠지? 이 곡선은 이런 직선이 되어서 보이겠지? 이, 직, 이 곡선은 어떻게 보이겠어? 이렇게 되는 직선으로 보이겠지? 내가 그리고 있는 이 두 선이 다 뭘 말하고 있는 거니? 이 점에서 뭘 그리고 있는 거니? 접선을 그리고 있는 거지.
이 접선이 곧 얘요. 이 접선이 곧 얘가 되는 거지. 그럼 이 점에서는 우리는 접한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야. 맞지? 단순하게 그냥 뭐만 동, 성립해, 이 둘 중에서. 그렇지. 만나기만 한다는 거지. 뭐가 성립하지 않는다는 거야? 이 점에서 지나가는 순간에 기울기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이럴 땐 접한다고 말하지, 부르지 않는다는 거야. 아, 그러면 우리가 두 개의 그래프가 공통접선을 형성한다. 또는 두 개의 그래프가 접한다는 말은 확대했을 때 동일직선화된다 이 뜻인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잘 되지? 좋아. 그럼 이런 기본 개념을 가지고 여기 주어진 문제를 보자고. 지금 이 곡선과 이 직선이 어떻게, 아, 근데 그 전에 먼저 다시. <laughs> 보통 우리가 정보 한 개당 식이 몇 개 나와?
두 개.
정보 한 개당 식이 한 개 나오잖아, 보통은. 맞잖아. x가 a에서 만난다. 그럼 함수값이 같다로 끝나잖아. 근데 여기서는 접선이 공통접선 형성되면 정보가 몇 개야?
두 개.
이게 왔다 갔다 하냐?
아,
이 점에서 두 개가 만나면서 동시에 어떻게 돼야 돼? 기울기가 같아야 된다, 이거지. 그럼 정보가 몇 개야? 그럼 이 문제는, 이 공통접선에 관련된 문제는 무조건 미지수가 몇 개 나오게 될까?
두 개.
그렇지. 이게 생각하고 있어야 되는 거야. 알겠어? 항상 정보는 곧 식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된다고, 수학하는 사람은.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문제를 풀려고 하는데 이미 미지수 한 개가 있지? 이 사람이 구하라는 대상 미지수가 뭐야? a라는 상수값을 구하라잖아. 근데 접해. 아까 했잖아. 접선의 문제 출발은 어디라고? 그렇지. 이게 돼야 돼. 항상 머릿속에 그게 있어야 돼. 문제의 출발은 접점이다. 이렇게 된다고. 근데 접점이 어딘지 모르잖아. 근데 나 마음이, 마음이 그런 대로 푸근해. 왜? 나는 아직 식을 한 개 더 세울 수 있다고. 미지수를 몇 개까지 커버할 수 있어? 그게 포인트라고. 알겠냐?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이 두 개의 그래프가 내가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모르겠지만, 얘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저놈의 그래프를 뭐 대충 그려보면, 뭐 어디다 그리냐? 좀 보여야 될 거 아니야? 뭐, 몰라. 하여튼 뭐 이렇게 생겼어. 뭐 이렇게 생겨먹었다, 이거지. 그럼 이 그래프가 y는 누구라? 엑스 삼승 플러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삼인데, 자, 보다시피 직선이 기울기 일짜리 직선이 여기 지나가고 있는 거야, 이렇게. 됐죠? 이 점 좌표를 알 수가 없는 거지. 모든 문제 출발을 여기서 출발한다 이거야. 내가 이 점 좌표를 x좌표를 만약에 t라고 두면 t라는 점에서 두 개의 그래프, 이 그래프는 y equal 뭐야? x 플러스 삼. 이 두 그래프는 만나야 한다 이거지. 됐죠? 그럼 첫 번째 식은 뭐야? t를 각각 쳐넣으면 어떻다는 거야? 같다 이 말인 거지.
됐죠? 그럼 두 번째 식은 뭐야? 만나기만 하면 되냐? 아니다 이거지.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어떻게 된다? 같아야 된다. 그럼 얘는 미분해서 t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뭐가 돼? 삼 티 제곱에 플러스 이 에이 티 플러스 a가 미분계수가 되겠지? 얘는 미분계수가 얼마야? 자, 이렇게 해서 이 두 식을 뭐 하는 거야? 연립방정식을 푸는 거지. 됐습니까? 그 연립방정식을 어떻게 풀자는 거야? 좀 복잡네? 많이 복잡해요. 아, 마음이 울적하네. 야, 이거 연립방정식 어떻게 풀어야 되냐? 에이씨, 그냥 A에서 집어넣어야 되나? 그렇게 풀 수밖에 없네. 이거 뭐 어떻게 가감법이 잘 안 되잖아. 무슨 굳이 가감법을 쓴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냐? 뭐 굳이 가감법 쓸 필요가 있나? 그냥, 그냥 어떻게 해? 여기서 A는 해서 갖다 집어넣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자, 그럼 정리해보자. 이걸 A로 묶어버리면 이 티 플러스 일이 되고, 그냥 넘어가면 일 마이너스 삼 티 제곱이 되잖아.
아니, 쌤, 저 일 번에
됐냐? 음.
어, 없어요, 옆에.
뭐.
T 플러스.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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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뭐, 이것만 꼴랑 적어놨지, 지금? 아, 제정신이 아니지? 지금 등호가 없는 식이 있지? <laughs> 등호를 적어야겠지?
아이, 깜짝이야.
T 플러스 삼이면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러면 T 아니면
그러면 t가 날아가지. 자, 근데 이것도 t를 약분하면 돼? 약분하면 안 되지. 약분하면 안 돼. T가 영일 수도 있잖아. 그럼 t가 영이 되면 a는 일이 돼야 되지. 근데 t가 영이면 a가 일이 될 수 있어, 없어?
네. 했어요.
없잖아. t에다 일 넣, 영 넣어봐. 그럼 a가 일이잖아. 근데 위에다가 t에다 일 넣고 될 수 있지? 그러니까 어떻게 함부로 이걸 약분, 이걸 t를 약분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큰일 나는 거야. 그래서 약분하면 절대 안 된다고.
약해.
그래서 그게 틀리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냐? 그래서 약분을 때리면 절대 안 된다고. 내가 항상 강조한 게 그거야. 묶어야 돼. 또는 경우를 두 개로 나눠서 풀어야 된다고. 어떻게? t가 일일 때와, 아, 영일 때와 영이 아닐 때, 이건 명심해야 돼.
이가
그럼 t가 영이 되면 a는 얼마가 되고?
일.
근데 충분히 a가 일일 수도 있지. 그래서 얘도 답인 거야. 그 다음에 t가 영이 아니라고 한다면 뭐 알아서 연립방정식 풀면 답 나온다 이거지. 알겠지? 자, 되게 중요한 내용이죠. 자, 공통접선 이거 되게 중요하니까 이 개념들은 너희들이 꼭 기억해야 돼. 알겠죠? 자, 또 잘 모르겠으면 유튜브 봐.